1939년 9월 1일 새벽 4시 43분이 되자 폴란드 상공에 가장 먼저 침투한 슈투카 슈타펠이 급강하 폭격을 시작합니다. 슈투카 편대가 노리고 있었던 공격 목표는 폴란드 중심부를 관통하는 비스와 강의 가장 큰 교량으로 교통의 요충지였던 트체프 철교였죠. 새벽 하늘을 가르며 급강하던 슈투카 폭격기들이 연달아 투한 폭탄들은 교량에 정확하게 명중하면서 통행불능 상태로 만들어버립니다. 이와 동시에 며칠 전부터 폴란드의 단치 항구에 정박해 있었던 독일 해군의 훈련함 실레스비 홀슈타인호가 주포를 발사합니다. 난데없이 발사된 포탄은 폴란드 해안 수비대를 박살내버렸으며 함포 사격이 계속되자 평화롭던 항구 도시 단치히는 불지옥으로 변해버렸죠. 이것이 바로 2차 대전의 시발점이 되는 폴란드 침공작전의 신호탄이었으며 폴란드 국경에 집결하고 공격 명령만을 기다리고 있었던 44개 사단의 독일 육군 병력이 일제히 국경을 넘어 쏟아져 들어갑니다. 독일 육군의 최선봉을 맡았던 기갑사단의 전차들은 갑작스런 기습에 당황한 폴란드군의 방어선을 빠른 속도로 붕괴시키며 돌파구를 만들었죠. 독일 전차들이 돌진해오며 방어선에 균열이 생기자 혼비백산한 폴란드군은 공황 상태에 빠져들었는데 바로 이 순간 오토바이와 자동차에 탑승한 기계화 보병부대가 연달아 돌입하며 폴란드 수비대를 순식간에 후방에서 포위합니다. 고립된 폴란드 병사들은 용감하게 저항했지만 무자비하게 발사되는 독일군의 포격과 슈투카의 맹렬한 공습에 노출되면서 저항 의지를 상실해버렸으며 사방에서 공격해오는 독일 보병대에게 호위 섬멸돼 버렸죠. 이것이 바로 독일군이 치밀하게 준비했던 새로운 공격 전술로서 빠른 속도로 적진을 돌파하는 전차부대와 상공에서 원호하는 항공전력, 그리고 보병부대 간의 유기적인 조화를 바탕으로 하는 신개념의 속전속결 전술이었죠.
독일군이 폴란드에서 선보인 새로운 공격 전술은 훗날 전격전이라는 전설적인 별칭으로 불리게 됩니다. 1939년 초부터 히틀러의 요구로 폴란드 침공작전이 논의될 무렵 독일군 수뇌부는 영국과 프랑스를 배후에 놓은 상태로 동쪽의 폴란드를 침공한다는 것이 아직은 미완의 단계였던 독일군의 역량으로 볼 때 위험 요인이 많다고 생각하고 있었죠. 하지만 히틀러는 우유부단한 영국과 프랑스 정부가 즉각적인 참전을 결정하지 못할 것으로 주장했으며 이들이 망설이는 사이에 폴란드를 빠른 속도로 점령해버리면 된다는 주장을 강력하게 밀어붙입니다. 이러다 보니 독일군 사령부 역시 폴란드 침공작전을 최대한 빨리 마무리하고 싶어 했는데 독일군의 강력한 공세에 노출된 폴란드군의 방어선이 예상보다 빠른 속도로 붕괴되면서 모든 것이 히틀러의 생각대로 맞아떨어지는 것으로 보였죠. 1939년 여름에 덥고 건조한 날씨는 폴란드의 광활한 평원지대를 독일군 전차부대의 쾌속 진격을 위한 이상적인 무대로 만들어 놓았으며 가을로 접어들며 찾아온 화창한 날씨는 독일 공군 조종사들에게 최상의 조건을 제공해 준 것입니다. 독일 육군이 최전선의 폴란드 방어선을 돌파하며 쾌속 진격을 시작하는 사이에 엄청난 숫자의 독일 공군 폭격기들이 폴란드 중심부로 날아갑니다. 이 폭격기들의 최우선 목표는 폴란드 공군의 주요 비행장들이었죠. 최전선 비행장이었던 카토비시의 포즈나뉴 비행장이 가장 먼저 공습에 노출되었으며 잠시 후에는 폴란드 중부의 토룬, 크라쿠프, 우츠, 라돔, 루블린, 포츠크 비행장에도 독일 폭격기들이 몰려들어 폭탄을 소나기처럼 투하합니다.
대부분의 폴란드 비행장들은 활주로가 구멍투성이가 되어버렸으며 지원시설 역시 쑥대밭으로 변해버렸죠. 수평 폭격기들이 폭격을 마치고 사라지는 순간 장거리 공습 임무를 맡은 중전투 비행단의 Bf-110 편대가 폴란드 비행장 상공에 도착했으며 그 강력한 화력으로 지상에 주기된 폴란드 항공기들을 목표로 기총소사를 시작합니다. Bf-110 편대가 지상 공격을 하는 사이에 폴란드 전투기들의 출현에 경계하며 상공을 엄호하던 Bf-109 조종사들 역시 별다른 요격 징후가 보이지 않자 저공으로 내려와 비행장 공습에 가담합니다. 개전 첫날 독일 공군기들의 강력한 공습에 노출된 폴란드 공군의 항공기들은 거의 대부분 지상에서 격파된 것으로 보였으며 작전을 마치고 돌아온 독일 조종사들은 의기양양하게 폴란드 공군이 괴멸적 타격을 입었다고 보고합니다. 독일 공군 원수 괴링이 장담했던 것처럼 폴란드 공군은 단 하루 만에 전멸해버린 것일까요? 폴란드 침공작전에 참가한 독일 공군 항공기들은 폴란드 상공의 제공권을 손쉽게 장악하고 독일 육군의 작전을 지원하며 전격전의 신화를 만들어 나갑니다. 개전 초기부터 가장 인상적인 항공기는 바로 급강하의 사신 슈투카였죠. 독일 공군은 이때까지 실전 배치된 슈투카 384대 중에 300대 정도를 폴란드 전선에 투입하고 있었는데, 폴란드 상공에 나타난 슈투카들은 새로운 신무기 사이렌을 장착하고 있었습니다. 주날개 아래쪽에 랜딩 기어에 장착된 사이렌은 슈투카가 급강하에 돌입하면서 급강하 브레이크를 전개하면 고정핀이 풀리며 작동하는 방식이었는데, 슈투카가 고속으로 급강하는 사이에 귀청을 자극하는 괴성을 발생시킵니다.
사실 풍력 사이렌은 상당한 항력을 유발했으므로 가뜩이나 느렸던 슈투카의 최고 속도를 시속 10km 정도 감소시키는 단점도 있었죠. 하지만 이 사이렌 소리는 지상의 적군에게 엄청난 공포를 유발하는 심리전 무기였으며 이 장면을 지켜보는 아군 병사들의 사기를 크게 올려주는 효과도 덤으로 가져옵니다. 폴란드 침공작전에서 처음 선보였던 슈투카의 사이렌은 2차 대전 초기에 전 유럽을 공포로 몰아넣었던 독일 전격전을 상징하는 존재였으며 예리코의 나팔이라는 전설적인 별명을 얻게 됩니다. 한편 독일 공군 전투기 부대 주력 전투기 Bf-109E 역시 그토록 갈망하던 기관포를 탑재하게 되면서 세계 최강 수준의 화력을 겸비하게 되었죠. 스페인 내전에서 처음 데뷔했던 Bf-109E1은 기수와 주날개에 기관총 4정을 장비하고 있었지만 이에 만족할 수 없었던 독일 공군 사령부는 보다 강력한 화력으로 업그레이드할 것을 줄기차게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메서슈미트 박사는 엔진축에 20mm 기관포를 탑재하려는 시도를 포기하지 않고 있었지만 아직까지 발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었죠. 결국 메서슈미트 박사는 기축 기관포의 탑재를 무기한 연기하고 주날개의 강도를 강화해서 MGFF 20mm 기관포를 두 문 탑재하는 것으로 설계를 변경합니다. 이렇게 해서 기관포 두 문, 기관총 두 정이라는 강력한 화력을 자랑하는 Bf-109E3형이 탄생하게 되었죠. Bf-109E3는 세계 최고 수준의 속도와 상승력, 급강하 능력에 더해서 적기를 일격에 박살낼 수 있는 강력한 화력까지 겸비한 세계 최강 전투기로 손색이 없었으며 이 전투기에 탑승하고 폴란드 상공으로 날아간 독일 조종사들은 하루빨리 사냥감을 찾아 격추 기록을 달성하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개전 첫날부터 무자비한 공폭작전을 펼치고 있었던 독일 공군의 폭격기 부대도 보다 성능이 강화된 신형 기체들로 무장하고 있었습니다. 스페인 내전에서 크게 활약했던 고속 폭격기 하인켈 HE111과 도르니에 DO-17은 내전 기간의 전후를 바탕으로 조종사들의 시계 향상을 위해서 기수의 형태가 시야가 좋은 전면 창유리로 재설계되었죠. 하지만 전면 창유리가 도입된 폭격기들의 기수 설계는 방어 능력 면에서는 감점 요인이 있었는데 적 전투기의 기총 사격을 받거나 대공포탄 파편에 노출되는 경우에 폭격기 승무원들이 위험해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독일 공군은 두 폭격기 모두 최고 속도가 시속 440km 가까운 고속 성능을 가졌다는 점에 높은 평가를 내리고 있었죠. 이 무렵 폴란드 공군의 주력 전투기였던 PZL P-11의 최고 속도가 시속 390km 정도였으므로 이 폭격기들은 전장에서의 생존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했던 것입니다. 개전 이틀째가 되자 전차 부대를 앞세운 독일 육군은 폴란드군의 방어선을 파죽지세로 격파하며 바르샤바를 향해 진군을 계속합니다. 개전 첫날의 대규모 공습작전으로 폴란드 공군을 완벽하게 무력화시킨 것으로 판단한 독일 공군 사령부도 공습 목표를 변경합니다. 폴란드의 주요 철도 시설과 교통망, 산업시설에 대한 공습이 시작되었으며 독일 폭격기 부대의 눈부신 활약이 계속되고 있었죠.
독일군의 눈부신 승전보를 연일 떠들어대고 있었던 독일 선전방송은 무적의 독일 공군이 폴란드 공군을 전멸시켜버렸다는 내용을 계속 방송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전멸한 줄 알았던 폴란드 전투기들이 곳곳에서 날아올라 독일 폭격기들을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갑작스럽게 몰아닥친 전쟁의 폭풍을 버티면서 은밀하게 반격을 준비하고 있었던 폴란드 공군 조종사들이 행동에 나선 것입니다. 싸워보지도 못하고 물러서지 않겠다는 용전의 결의를 다지고 있었던 폴란드 조종사들은 중과부적의 상황을 극복할 수 있었을까요? 서부유럽 항공전 전격전의 하늘은 다음 회로 이어집니다. 여기는 밀리터리 항공의 클래식 채널 불타는 하늘입니다.